자, 고흥에서 이모님께서 보내주신 자, 망태 고기로 가지고 지금 미역국을 끓이고 있습니다. 와, 진짜 뽀얗게 우러나는데요. 이야, 자연산 뭐 망태인가 하는 고기 큰 거를 지금 보내주셔가지고 제가 자, 완도산 미역으로 가지고 지금 이렇게 시원하게 끓이고 있는데요. 색깔이 뿌옇게 해가지고 지금 정말 잘 우러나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지금 도시락에 들어가는 김치볶음을 양념 베이스로 해가지고 지금 후라이팬에서 정성껏 지금 이렇게 볶고 있는 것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즉석 생김치 겉절이 제가 양념 베이스를 넣고 지금 무치려고 양념을 지금 넣고 지금 있는 과정을, 중간 과정을 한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맛있게 한번 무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밥도둑이죠. 아, 똥간 멸치랑 예, 국산 농사지 마늘 쫑을 가지고 지금 고추장 양념 베이스로 해가지고 자, 이렇게 맛있게 밥도둑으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이야, 망태고기 지금 장난 아닙니다. 비주얼이 장난이 아닙니다. 제가 봐도 지금 예술입니다. 정말로 시원하고 담백한 요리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거는 돼지고기 고추장 양념 베이스를 해갖고 주물럭을 지금 해놨는데요. 자, 일단 숙성을 하기 위해서 제가 양념을 지금 자, 재워놨습니다. 자, 이래가 고추장 돼지 두루치기 볶음으로 나가려고 준비를 해놨습니다. 자, 야는 농사진 쪽파로 가지고 파전을 지금 한 두세 장을 만들어 놨습니다. 자, 오늘도 요리하는 중간 과정을 충성TV가 한번 영상으로 담아봤습니다. 충성TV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